분자를 분모로 나누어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려고 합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나눗셈을 하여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시오. 7분의 4, 분수는 나누기를 나타내는 수죠. 그러니까 7분의 4는 4 나누기 7, 분자 나누기 분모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그러면 4를 7로 나누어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 볼게요. 4를 7로 나눌 수 없으니 몫에 0을 씁니다. 4 뒤에 소수점을 붙이면 몫에도 소수점을 찍어주고 이제 0을 붙여가며 계산해 볼 거예요. 자연수의 나눗셈과 같이 계산해 주면 되죠. 5, 7, 5, 35 빼면 5, 0을 붙여 내려주세요. 7로 나누니까 7, 7, 7에 49를 빼고 0을 붙여 내려줍니다. 1, 7, 1은 7 빼고 그 다음에 0을 붙여 내려주세요. 30을 7로 나누면 4, 7, 4, 28 빼면 2, 0을 붙여 내려줄게요. 다시 7로 나누면 2, 7, 2, 14 빼니까 6. 이렇게 계산했는데도 나누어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7분의 4는 4 나누기 7과 같고 4를 7로 나눠서 분수를 소수로 표현해 볼게요. 그랬더니 이와 같이 0.57142 쭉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죠. 자, 몫을 반올림해서 주어진 자리까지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반올림해서 1의 자리까지 나타내 줄 거예요. 그러면 반올림이라고 했으니까 구하려는 자리 바로 아래 자리 숫자가 0, 1, 2, 3, 4면 버리고 5, 6, 7, 8, 9이면 올려서 나타내죠. 그래서 소수 첫째 자리 숫자가 5니까 올려라. 이 경우는 1이 되고요. 반올림하여 소수 첫째 자리까지 구하려면 소수 둘째 자리 숫자를 보는 거예요. 7이니까 올려라. 0.6. 반올림하여 소수 둘째 자리까지 구하려고 해요. 소수 셋째 자리 숫자가 1이니까 버려라. 따라서 이럴 때는 0.57 이렇게 나타내 줄 수 있어요. 이 소수와 분수는요, 같은 값을 나타내죠. 그렇지만 소수로 정확한 값을 나타낼 수 없는 경우 이처럼 반올림에서 주어진 자리까지 나타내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소수로 정확한 값을 나타낼 수 없는 경우라면 분수를 사용해주면 된다라는 것도 확인해 둘 수 있겠습니다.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 값은 그래서 우리는 분수로 나타내는 것이 더 정확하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